아, 도시농업 베란다용 채소입니다. 아, 토마토, 미니 토마토 키가 아주 작은 거요. 어, 우리가 지금 프라닥이라는 회사의 그 품종을 받아서 현재 어, 우리 육종연구소에서 김제에서 어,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, 이게 우리가 어, 앞으로 이 시장이, 베란다 시장이 어, 한국에서는 매우 있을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어, 이, 이 품종들을 도입해 가지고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, 오늘 어, 중간 보고, 중간 보고서를 어, 제출하면서 또 의견을 나누는 그런 시간을 어, 갖고 있습니다. 예. 토마토고요. 어, 이렇게 아주 작은 토마토도 있죠. 예. 네. 예, 관상이 되면서도 식용 가능한 그런 토마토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음, 음, 노란 미니종 토마토. 그러면 이제 고추가 있겠죠. 예, 고추가 어, 식용 가능하면서도 어, 관상 가치가 있는 그런 토마토가 되겠고, 어, 고추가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아주 매운 고추인데요.
Are you going to be at Cultivate?
Yes. We have a booth actually.
Oh, you have a booth. Do you have
예, 고추입니다. 예.
It's close to the new plant. Yes, it is. It is.
우리나라는 어, 베란다라는 큰 음, 시장이 있는데 아직까지는 에, 활성화되지 못하지만 앞으로 베란다 정원은 음, 우리나라에서, 한국에서 특별하게 커질 수 있는 음, 그런 아, 조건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예, 그게 맞는 채소 종자들을 어, 테스트하고 어, 공급하기 위해서 어, 이, 이, 이 부분에 집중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프라닥이었습니다.